인천 지하철 2호선의 일부 구간이 오는 3월 1일부터 무인운전에 들어갑니다. 인천교통공사가 서구청역부터 운연역까지 무인열차 시범 운행을 한다고 밝힌 건데요. 시범 운행을 한 달여 앞두고 시민 공청회가 마련됐습니다. 여기에서는 시민 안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됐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2호선의 무인열차 시범 운행 구간은 서구청에서부터 운영역까지 18개역. 다만 인천교통공사는 3월 1일부터 6개월간은 오전과 오후 출퇴근 시간대 열차 승무원을 탑승시킬 계획입니다. 이례적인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겁니다. 인천 2호선 무인열차 운행을 앞두고 열린 시민공청회. 인천교통공사는 무인 운영을 위한 기술적인 문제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고장 상황에 대한 원격 조치가 가능한 GOA 최상급 등급 4레벨에 해당됩니다. 이와 같이 인천 2호선은 국제규격에 맞는 무인열차 운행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청회 참석자들은 시민 안전을 우려했습니다. 시민들의 안전이 우선 확보돼야 한다는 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정말 이 철깡통에다가 몸을 맡기고 가다가 어떤 사고가 생겼을 때 그렇다면 그걸 갖다 누구한테 이야기를 할 것이냐 라는 것들은 굉장히 좀 우려되는 부분이긴 하더라고요. 그것들 자체가.
전문가들은 무인 운행을 위한 안전 대책을 제시했습니다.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체계적인 교육과 훈련이 필수적으로 선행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끊임없는 우리가 교육훈련과 숙달훈련을 통해서 어떤 이대 사항이 발생하면 그런 문제들에서 조치를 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만.
공사 노조는 무인 열차 운영에 반대의 뜻을 밝혔습니다. 충분한 준비 없이 무리한 추진이란 비판입니다.
뭐 열차를 우선적으로 다 해야 된다는 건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불이라도 나고 무슨 사건이 생기면은 누가 출동합니까? 근무 인원이 어느 정도 된다면은 그게 가능하겠죠. 지금 여기서 지금 공익요원 한 명이랑 직원 한 명 근무하는데 어떻게 출동을 하고 역사는 뭘 어떻게 합니까?
지난 2016년 개통한 인천도시철도 2호선. 인천 2호선을 이용하는 시민은 매일 16만 명에 달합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시범 운행 기간 동안 3개월 단위로 운행 평가를 진행하고 그 결과를 반영해 9월부터 본격 무인 운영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